아, 이 분신 사건 관련해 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었군요.
네, 네. 우선은 이 분신 사건이 어쨌든 그 공수처 앞에서 육십 대 남성이 이제 분신을 하게 된 사건이었는데 그 이후에 사람들이 뭐 분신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자꾸 여론을 굉장히 조성하고, 네, 조성하면서 기회를 줄 거니까 그 효과 있는 죽음을 해야 되니까 내가 기회를 주겠다.
예. 어, 그런 분들 좀 계셨군요. 예.
그러니까 기다려라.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거예요. 근데 예전에도 왜 천공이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?
네.
천공이 이태원 참사 벌어지고 나서 그 인신공양적인 발언들을 했었잖아요.
어. 네, 그랬죠.
그때에도 어, 우리 아이들 이 희생이 이렇게 큰 질량으로 희생을 하게 되면은 어쨌든 이게 기회다.
네. 희생이 기회다라는 둥.
어, 세계, 예, 희- 세계 만방에 어쨌든 한국을 알릴 수 있는 뭐 기회다라는 취지로 해서 발언을 했었는데 그것처럼 지금 인신공양적인 발언을 전광훈이 한 거예요.
하, 근데 분신 사건 같은 것을 보면서 기회를 줄 테니까 효과 있는 죽음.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죽으라고 할 때 죽어라. 그때 죽으면 효과가 있다. 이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.
이게 교주지 무슨 이거 어떻게 목사라고 할 수 있습니까?
죽음의 굿판을 집어치우라고 말해야 될 바로 그 상황이 바로 이 상황인 거 아닌가 싶은데, 하, 근데 이거를 목사가 한다는 게 참 섬뜩하네요. 섬뜩하네요. 섬뜩해.
그러니까 이제까지 그 뒷발언들을 보게 되면 사실 전광훈이 이제까지 그 다음에 있는 내용들을 보게 되면 탄핵 반대 집회에 나와서 뭐 일 인당 오만 원 줄 테니까 탄핵 반대 집회에 사람들 많이 데리고 와야 된다.
음, 음,
뭐 천만 명이 모여야 된다.
어,
뭐 혹은 삼천만 명이 모여야 된다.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계속 나와야 된다. 뭐 아니면은 전세방을 뺏어라도 나와라.
음. 전세방 뺏어도 나와라?
아니 뭐 자기 아니 그러면은 자기는 거, 거기서 호의호식하고 다 누릴 거 누리면서 사람들한테는 전세방까지 빼서 어 전세금까지 빼서 갖고 오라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?
음,
이제는 죽음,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죽음까지 강요하면서 지금 윤석열을 위해서 뛰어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이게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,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어쨌든 가장 가장 하나님이, 그러니까 기독교의 신이 하나님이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우상숭배인데 다른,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걸 가장 극도로 싫어하신단 말이에요.
음,
그 성경에 의하면.
음.
근데 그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숭배를 지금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애들이 윤석열, 김건희잖아요.
그렇죠.
무속을 하고 있잖아요, 이 사람들은.
<laughs>
그러면 기독교인, 그러니까 정상적인 성경 말씀을 알고 있고 이해하고 있는, 그리고 특히나 목사들의 경우에는 그 성경 말씀을 성도들보다 훨씬 더 많이 공부했던 사람들이라고 하면 그 목사들이 어떻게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사람을 지지할 수가 있습니까?
음, 음. 그러니까.
당연히 성경 말씀에 위배되는 거잖아요, 이거는.
저도 항상 그게 의문스러워요.
네. 근데 이, 이게 지금 전광훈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빙자해서 결국엔 윤석열을 위해서 목숨도 바치고 돈도 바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.
음, 그러네.
그 우상숭배하고 있는 윤석열 김건희를 위해서 하라고 하면, 아니 그러면은 신이 우상, 그 <laughs> 신이 윤석열 김건희인가요? 하나님인가요?
음,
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 자체가 굉장히 비상식적으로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자기가 돈이라도 쥐어줘서 이 사람들을 움직이게끔 하려고 하는.
음. 아,
그러니까 이미 이 사람은 목사라고 할 수가 없는 사람인데 게다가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다음 슬라이드 내용, 그러니까 슬라이드 밑에 있는 내용을 보게 되면 그 신의 한 수에서
어, 어. 그러네요. 진짜 이 사람이 집회 데려오면 오만 원 주겠다.
네. 전세방 빼서라도
전세방 빼서 버스를 예약을 해라.
아유 자기가 빼지 왜 사람들한테 빼라고 하는 거예요? 그것도 이해가 안 되고.
와, 대단하다.
아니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. 이 사람이 심지어는 그 유튜브 신의 한 수에서 애국자 전광훈이라는 영상을 틀어줘요.
애국자 전광훈이요?
네, 지금 여기 내용을 보면 전광훈의 이름으로 자유와 정의를 위해서 싸우자.
어,
영원히 기억될 그 이름 전광훈.
어,
이게 지금 전광훈 교지 이게 어떻게 기독교입니까? 아니 전광, 전광훈을 우상화하고 있는 거예요.
야,
이거 이제는.
뭐 조만간 뭐 저 대통령 출마하나요?
아니 그러니까 이게, 이게 사이비지 뭡니까?
야, 사실상 전광훈이 지금 극우 진영을 좌우하는 들었다 놨다 하는 사람이네요. 이렇게 되면.
그렇죠. 이, 이 정도의 영향력을 갖고 있으니까 국힘이 꼼짝을 못하고 전광훈 당, 당이라는 조롱을 받는 거예요. 사실 전광훈한테 놀아나고 있으니까.
어, 그러네.
근데 이번에 이 전광훈이 이렇게 계속 불법 비상계엄 상황에서, 어, 자기의 어떤 정치적인 영향력들을 키워가고 있는 와중에 이번에 서부지법 폭동이 일어났잖아요.
음, 그런, 그러니까, 예.
그래서 그 배후에 지금 전광훈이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경찰에서 전담팀을 꾸렸습니다.
음,
아예 전광훈과 그 일당들을 잡기 위한 전담팀을 꾸렸어요.
네. 아, 보니까 전담팀이 꽤 지금 빵빵하게 꾸려져 있는 걸로 보이더라고요.
네, 네,
지금 보니까 그 서부지법에서 폭동을 일으키고 불을 지르고 했던 사람들 중에 거의 뭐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 중 한 두 사람 정도가 그 사랑제일교회 전도사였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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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얘기가 있었죠.
전도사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한 모양이더라고요.